네, 준비 다 되셨으면은 도장 툴에 대해서 설명을 하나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툴박스 보시면요, 여기 스탬프 모양이 있을 거예요. 스탬프 모양을 선택을 하시면은 네, 여기 clone stamp tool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스탬프 툴을 이용해서 내가 여기 나무 한 그루 있죠. 나무를 옆에다가 한 그루 더 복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스탬프를 선택했는데 동그라미로 표시되죠. 너무 작다, 동그라미가. 예, 그러면은 위에 옵션을 보시면은 브러쉬라고 있을 거예요. 브러쉬 옆에 보시게 되면은 예, 작은 풀다운 메뉴가 있는데 얘를 클릭, 그리고 브러쉬 크기를 크게 할 수가 있는데요. 브러쉬 크기는 60 픽셀, 예, 60픽셀이나 또는 여러분들이 그냥 복사하기 편한 크기로, 예, 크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인주 쓸 때 어떻게 쓰나요? 도장에다가 뭘 묻히죠? 예, 인주를 갖다가 찍죠. 도장에다가. 얘도 마찬가지인데요. Alt키가 인주 역할을 해요. 예, Alt키를 누르고 찍고자 하는 여기 나무를 클릭하세요. 제가 Alt키 누르고 나무 가운데를 클릭했어요. 그러면은 도장으로 인주를 찍은 거예요. 복사할 거를. 복사가 완료가 됐으면요, 옆에다가 예, 일정한 간격을 두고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 돼요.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은 십자가 부분이 복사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예. 근데 바로 옆에다가 좀 복사하니까 이렇게 옆에가 좀 안 맞는다. 그죠? 언덕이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컨트롤 Z 실행 취소하시고, 예, 얘를 조금 위로 올려서 누르고 드래그, 아이고, 조금 더 올려야겠다. 컨트롤 Z하고, 예, 여기 하늘하고 언덕하고 경계 부분이 좀 있어서 그게 조금 그렇다.
네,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누르면서 드래그하면서 복사하시면 되겠어요. 하다 잘 안되면은 컨트롤 Z 실행 취소하시면 되겠고요. Alt 키를 누르고 내가 복사하고자 하는 부분을 클릭하시면서 복사하시면 돼요. 네, 나무를 한 그루에서 세 그루로 복사를 했고, 그 다음에 허수아비도 복사 한번 해볼게요. Alt키 누르고 허수아비 클릭, Alt키 떼고 옆에다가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은 네, 허수아비가 이렇게 복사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또 허수아비 Alt키 누르고 복사, 그 다음에 원하는 부분에다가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은 허수아비가 또 이렇게 복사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네, 이제 곧 추석이죠. 추석 때 많은 디자인 소스라든가 이미지 컷이 필요한데요. 이미지 컷을 저렴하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뭐 다양한 이미지가 있겠지만 추석 시즌이니까 추석에 관련된 이미지를 얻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비비안 포토샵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네, 이렇게 비비안 포토샵이라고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비비안 포토샵이라고 사이트가 뜰 거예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플래시, 드림위버, 기타 동영상 강좌가 올라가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 메인에 보시게 되면은 500여 개의 포토샵 동영상 강의를 수강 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포토샵 강의가 500개 이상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플래시, 드림위버, 일러스트, 캐드나 한글 같은 그런 어떤 소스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100만원 상당의 디자인 이미지, 모델 이미지, 지점토 이미지 그런 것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답니다. 일단은 정회원 상용 이미지, 상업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예, 그래서 보면은 정회원 모델 소스 들어가시게 되면은 정회원이 되시면은 모델 이미지들, 디자인에 필요한 다양한 모델 이미지들을 여러분들이 상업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네, 보시면은 모델 이미지들, 책 읽는 장면들, 쇼핑 이미지들, 그리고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은 쇼핑몰에 관련된 그런 어떤 다양한 모델 이미지들이 쭉 소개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모델 이미지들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쭉 보시게 되면은 다양한 이미지들이 업로드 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의사 이미지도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간호사 이미지, 환자 이미지, 비즈니스 이미지 그런 것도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추석 소스, 이제 추석이 며칠 안 남았는데 보시면은 이제 추석에 이제 대비하셔야죠. 추석 소스, 다양한 추석 이미지들을 제공을 하고 있답니다. 보시면은 요런 추석 이미지들. 근데 추석 이미지가 너무 작아요. 그러면은 메일로 조금 더 큰 추석 이미지, 원본 이미지가 필요해요 라고 글을 남기시면요, 원본을 메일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답니다.
네, 이런 다양한 추석 이미지들, PSD 포토샵 파일이 필요하시면요, 포토샵 파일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도 얼마든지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작업이 된 것도 있고, 또는 작업이 되지 않은 그냥 일반적인 사진 이미지 컷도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다양하게. 그래서 비비안 포토샵 들어오셔가지고 하나하나 살펴볼 수 있도록 하세요. 정회원이 되려면은 5만원을 입금하시면은 정회원에 되시는데, 정회원이 되시면은 추석 이미지들, 모델 이미지들, 비즈니스 이미지들, 그리고 지점토 이미지들, 그런 것들을 다 여러분들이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포토샵 실무 강좌 해가지고 쇼핑몰 상세 페이지, 쇼핑몰을 제작하는데 필요한 포토샵 강좌들이 쭉 올라와 있어요. 근데 나는 포토샵 잘 몰라 라고 하시게 되면은 기초 강좌부터 들으시면 돼요. 기초 강좌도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툴박스에 대해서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쇼핑몰 창업 강좌, 창업에 필요한 그런 어떤 동영상 강좌들, 그 다음에 이미지 보정 강좌, 포토샵 중급 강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500개 이상의 강좌들이 올라가 있어요. 앞으로 계속 계속 올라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자격증, GTQ 자격증 과정, 일러스트, 그 다음에 뭐 드림위버, 플래시, 인디자인 이런 것들도 추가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인데요. 일단은 5만원 한 번만 내시면은 이 사이트에 있는 자료들을 평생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아마 이런 카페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이런 사이트들도 보통 한 달에 3만원, 4만원 내시는데 그것도 20강, 30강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저는 500강, 600강 이상 되는 그런 동영상 컨텐츠들을 수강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 소스들, 이미지들, 추석 이미지들, 그 다음에 모델 소스들, 지점토 이미지들, 이런 것만 잘 써도 여러분들이 훨씬 남는 장사가 되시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가입을 하시고, 카페 오셔가지고 가입을 하시고, 그리고 정말 이 컨텐츠가 나한테 필요하다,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은 정회원 신청 방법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에 정회원 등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모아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쭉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입금은행처 있죠? 입금은행, 기업은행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 그 다음에 네, 정회원 등업 신청. 정회원 등업 신청 들어가셔가지고요. 입금했습니다. 등업 부탁드릴게요. 라고, 예, 입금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입금을 하셨어요. 지금은 한 총 470개의 글이 올라왔는데요. 한 200명 정도가 정회원으로 등업해가지고 이미지도 사용하시고 포토샵 수강도 하시고 다양하게, 네, 카페에서, 예, 컨텐츠를 활용하고 있어요. 또는 제가 여러분들 광고도 해드려요. 예, 포토샵 동영상 광고 안에 여러분들의 회사 이미지들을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광고도 해드리니까요. 이거 뭐 광고만, 예, 잘해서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데 올려도 5만원 이상은 충분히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정회원 가입하신 분들 중에 월말에 추첨해서 포토샵 교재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나하나 잘 따져보시고, 예, 가입을 하시면 되겠어요.